안녕하세요. 장난감 보험샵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신제품 엄청 많이 파는 곳입니다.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는 듀얼 스핀 베이스타디움 DS 세트. 우와, 엄청 큰 게 있네. 자, 여기에는 베이스타디움 스탠다드 타입도 있네요. 아, 키가 안 닿네. 자, 여기는 빅토리 발키리. 우와, 여기 스톤 스피번이 엄청 많아요. 키가 안 닿아. 여기 베이런처 화이트도 있고요. 자, 여기는 베이스타디움 와일드도 있네요. 우와. 자, 여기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스타트 세트. 우와. 저기는 소드런처 블루. 소드처럼 생겼다. 여기는 애시드 아누비스. 호호. 여기는 제일 요르무간드. 우와. 여기는 피스트 베이모스. 여기는 언락 유니콘. 홀리 호루스. 오벨리스크 오딘. 여긴 데크 데스사이저. 우와. 랜덤 부스터다. 랜덤 부스터 엄청 많아요. 우와, 짱이다. 자, 랜덤 부스터 레어. 초특가 세일하는데요? 너클 그립을 6,600원에 세일하네요. Oh yeah. 저기 베이런처 화이트. 우와. 여기는 빅토리 발키리. 스톰 스프리건. 여기 라이징 라그나로크. 카이저 케르베우스. 여기는 와이드 와이번. 여기는 슈퍼개조 헤비 세트. 자, 슈퍼개조 세트 스피드 버전. 여기는 트리플 부스터. 여기는 로스트 롱기누스. 여기는 질리언 제우스. 여기는 제노 엑스칼리버 어디 갔냐? 저기 뒤에 있다. 제노 엑스칼리버 보이시죠? 여기는 가시다. 블레이징 라그나로크. 우와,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이것도 제노 엑스칼리버다. 드레인 파브닐 어디 갔지? 드레인 파브닐, 드레인 파브닐. 안에 있다. 드레인 파브닐. 와, 저 안에 있네요. 드레인 파브닐. 자, 그리고 자, 크라이스 사탄. 저기 크라이스 사탄 공격감이 좋은데 알타 크로노스가 아직 안 들어왔나? 까빨키리. 그리고 아직 안 들어왔나봐요. 뭐야 이건? 더블 레이어 세트? 오, 더블 레이어 세트는 처음 본데? 자, 최초로 보여드립니다. 일본에서 팔던 거를 바로 그냥 갖다다가 파나봐요. 아, 레이어를, 더블 레이어를 가져 있는 제품인데 엄청 많네요. 이거 처음 봅니다. 이거 신제품이에요. 자, 여기 배틀 케이스. 자, 이게 바로 배틀 케이스인가 본데요. 아, 이게 넣어 갖고 다니는 케이스군요. 별로 안 땡긴다. 런처 그립 블랙. 안 보이네요. 여기 스톤 스트립 이건 많이 있다. 여기 또 가만 있어봐. 여기부터 보고. 여기는 갓 엔트리 세트. 우와, 많다. 여기는 듀얼 스핀 베이스타디움 DX 세트네요. 오, 뒷모습을 보여주는데 좋아요. 자, 여기 또 있네요. 뭐지? 스타디움 스탠다드 타입. 우와, 여기 이렇게 많아요. 우와, 여기 진짜 많다. 또 있어요. 또 있냐? 알타 크로노스? 알타 크로노스? 어딨어 알타 크로노스? 알타 크로노스 들어왔었네. 아, 여러분, 알타 크로노스가 들어왔었는데 아, 다 팔렸네요. 자, 몰랐습니다. 여기는 제노 엑스칼리버가 또 있고요. 랜덤 부스터도 많이 있고, 또 질련 제우스도 있고, 드레인 파브닐도 많이 있네요. 우와, 여기 진짜 짱짱이다. 자, 여기 어딜까요? 바로 홈플러스 야탑점이에요. 필요하신 곳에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